왁파고는 요즘에 뭐 고놀부터 해서 뭐 고멤 합방 참여 뭐 비율부터 해서 뭐 요즘에
형 근데 포커나 팬덤 전쟁에서 세구님한테 당했잖아. 형 담당 일진 세구님한테 또 지는 거 아님?
저기는 찬이만 봐도 브리핑 하나는 걱정 안 된다.
뭐 전부 밈도 생기고 현데이터부터 해서 <laughs> 전부 지금 우상향 그리면서 왁파고는 요즘에 다 지금 전성기거든요. 예. <laughs> 거의 상현이 <laughs> 아니, 거의 상현이에요 진짜로. 예. 흐름이 너무 좋고 얼마 전에 했던 게임 뭐지? 얼마 전에 뭐 게임 합방하지 않았나? 망상현이요?
일단 찬님이 길만 안 잃으면 우승 후보 중 하나.
아, 망령상현. 예, 근데 거의 상현이. 아, 스타크래프트도 우승하셨죠, 왁파고. 우승했죠. 그러니까 지금 기세가
비트백구와 할머니의 부를 부양하는 전투. 로봇 와카보와 손녀 비찬.
스타크래프트도 우승하고 지금 기세가 요즘에 거의 상현이에요. 근데 망령 가긴 했지만은 거의 상현이거든요.
데이터가 없을게요.